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아빠 회사에 놀러온 진주.
안녕하세요.
여러분도 오랜만이죠? 저도 2주 만에 봤어요. 과자 먹여주지. 아, 액체 괴물이지 그게? 그렇게 한다고 어떻게 해? 그거 만지면 기분이 좋아?
응. 아빠 삼각대 있어?
핸드폰 삼각대?
응.
있는데?
나 그거 좀 주면 안 돼?
나 그거 들고 다니면서 라이브 할 때 쓰거든? 왜 필요해?
어, 놀 때 그거를 많이 써.
사자 그러면은.
지금?
진주 영상 찍을 때 보니까 항상 흔들리더라고.
응.
삼각대 있으면 좋지. 진짜 오랜만에 밖에 나와봅니다. 요즘 애들이 휴대폰을 어려서부터 만져서 그런지 또 동영상 찍고 편집하고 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 잘하더라고요. 진주는 무슨 프로그램을 편집해?
캡컷이랑 인샷.
오랜만에 아빠랑 이렇게 단둘이 나와본다.
우와.
<laughs> 민증 다 카메라에.
ជើងអ្នកកាមេរ៉ា
봐, 줘봐, 진주야. 핸드폰 주세요.
ជើងហ្នឹងដាក់ដូចគាត់ចឹងមែន
네, 다 카메라 너. 아, 몸맨 다 카메라 때 솜또 증 다 뚜루싸.
អូអានេះគាត់ស្រឡាញ់ហ៎នេះនេះគាត់ស្រឡាញ់ហ៎
គាត់ដាក់ជើងដើម្បីថតលេង TikTok.
អូថតលេង TikTok អានេះក៏បានដែរប៉ុន្តែអានេះវាស្រួលដាក់ចេះ
진주야, 요거 어때?
ជឿក៏បាន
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아?
어.
근데 좀 더 자유롭게 찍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នេះក៏បានអានេះក៏ដាក់ឡានក៏បានដាក់លេង TikTok ក៏បានព្រោះវាទាបបើអានេះខ្ពស់នេះ ចាអានេះក៏បានដែរ អានេះ កាច់ចេះអានេះគៀបខ្ព ស់គាត់ចង់បានខ្ពស់ក៏បានខ្លីក៏បាន
봐. 요거는 뭐야? <laughs>
우와.
되게 다양하다, 진주야. <laughs> 진주 쫄짜 보이나?
នេះ អាហ្នឹងគាត់ពេញចិត្តមួយណាដែរ
이거?
នេះឧទាហរណ៍ថាឥឡូវយើងលេង TikTok ចាប់ចឹងទៅហើយអានេះវាខ្ពស់យើងត្រូវការឈរក៏បានអង្គុយក៏បានដែរអញ្ចឹងយើងប្រើបានច្រើន
너무 긴 거 아니야, 진주야? <laughs> 이게 좋아?
아빠 봐봐.
នេះនេះនេះចា
근데 너무 무겁다.
그지? 잘 생각해봐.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게 너무 길어. មានអារម្មណ៍ថាវែងពេកហ៎កន្លែងហ្នឹង
តែខ្លីក៏បានដែរគាត់ ចង់បានខ្លី ក៏បាន
근데 무거워. 근데 무거워.
그래? 세워놓고 찍잖아, 그치? 세워놓는 게 필요한데 이거는 세로가 안 돼.
បានដែរតាគាត់ថាអត់ឈរ
러, 멀터 러, តែ 엄청 없다 너.
មែនតើ
ពេលក្រោយខ្ញុំត្រឡប់កាត់ទៅនៅបាច់ ផ្សេង មក ទៀត 네네.
ចា អត់អី ទេ អត់អីទេចា
저는 세워두고 찍을 삼각대가 필요한데 저긴 없네요.
네, 좀 큰 데로 왔어요. 가보자. ជើងដាក់ទូរស័ព្ទ បាទជើងថត
ជើងចាប់ទូរស័ព្ទ អត់ដង selfie ហ៎
បាទដង selfie
អានេះ
សុំមើលលេងតិចអានេះកាត់បាទនេះកាត់ថត បញ្ឈ របដេ
បាន បានបង បាន
លក់មួយម៉ាន
15
សូមជួយចាប់ទូរស័ព្ទ
ហើយដល់ពេលដាក់
ហ្នឹងហើយធម្មតាគាត់ទុកបញ្ឈរសូមជួយបញ្ឈរហើយថតតិកទុកផ្ដេអូ
អូ
គឺគេបាទ
អត់បាន ហ្នឹងហើយ បានតែឆែហ្នឹងហើយបានតែ
អត់បានទេអានេះ ដង selfie 진짜 이거 맞아? 아니지?
아니야.
មានអាផ្សេងអត់ 근데 찍으려면은 높낮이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짧잖아, 밑에가.
OK
이건 자동차에만 쓰이는 거거든.
이거 꺾였으면 좋겠네.
딱 요거가 꺾이면 좋을 것 같은데.
응.
អានឹងកាត់បានប៉ុន្តែអានឹងជាប់ឡាន
ដាក់លើឡានក៏បាន
អត់អីទេប្រហែលជាអត់ត្រូវទេខ្ញុំសុំសួរបន្តិចបានទេអាសាក់សាក់លើដៃអូនអានេះសាក់មែនទេណា អូអានេះសាក់លក្ខណៈសាសនាឬក៏សាក់ធម្មតាចង់បាន ស្រឡាម៉ូតហើយខ្ញុំជាអ្នកផ្សាយវប្បធម៌ខ្មែរដែរអញ្ចឹង ហ៎ អូសុំមើលតិចអានេះសាក់មែនទេដែរ ធ្វើនៅហាង 아, 감사합니다.
ឆា ស្រឡាញ់ អូ ចាបង ឆា ហាង ចាអរគុណ ច្រើនបង
អរគុណច្រើន អរគុណ បាទបើសិនជាអានេះកាត់បានយើងយកហើយ អូខេ 인사해 진주 인사.
កាត់បាន អរគុណ
진주 핸드폰 가져와야지. <laughs>
삼각대 하나 사는 게 진짜 어렵네.
인터넷으로 골라서 주문하면 좋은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서 좀 더 찾아보자.
응.
응. 진주야, 저기 건너편에 저기가 유명한 팬시점이거든? 왠지 저기 있을 것 같아.
저거 캐릭터 우리나라 거 아니야?
그런 것 같네. 라인?
네. 여기는 되게 좋은 거 같아.
바로 앞에 있다, 진주야. 이거 3개나 있어, 이거는. 핸드폰 어딨어, 진주? 꽂아봐봐. 그 정도면 적당해? 어때?
괜찮은 거 같아.
근데 도이치어 어서 모함해?
អត់ទេត យើងនេះយើងរត់
띠니? 물땅. 민딸 모모니에 민모 생언 비못. 진짜 이거 3개짜리 필요 없겠지?
필요 없지.
<laughs> 요거. 아이고, 아이고. 아는 모이만.
នេះ4រៀល
4불밖에 안 돼, 진주야.
នេះ 4រៀលកន្លះនេះមក បាទមកតាំងទៅវានេះ
4달러. 물땅. 아, 이게 무거우면 좋을 텐데. 이어 아는 모이.
근데 아빠, 여기 되게 좋은 거 같은데 좀 구경하면 안 돼?
응? 응, 응.
បងតម្លើងឲ្យហើយអញ្ចឹងឬក៏ចាំយកតម្លើងនៅផ្ទះខ្លួនឯង
나 이때 짬 캠 덤라면 부탁 진주 가져가.
ចាំគិតលុយ
근데 위에가 되게 예쁘다.
가봐.
여기 핸드폰 케이스도 있어.
근데 진주 폰 사이즈는 없다. 다 아이폰이야.
찾아볼래. 어?
삼성 진주 폰이 없어.
노래.
BTS 노래. <laughs>
제가 이거 뭐지?
아빠가 들고 있을게.
옷이
올라가 봐봐.
벌써.
응, 뭐?
저거 뭐야?
모르겠는데?
거기에 뒤에 옛날 사진이 있어. 여긴 되게 아기자기하네.
인형들.
아, 이거 중국어라고요.
중국게 싸고 그래가지고 캄보디아에서는 중국 걸 많이 수입해.
너무 예쁘네.
요건 그래도 좀 예쁜 것 같다. 근데 너무 뭔가 다 가볍다는 느낌이 들어.
가벼운
이건 조화들이다.
반지도
여기가 gift shop이거든.
근데
근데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은 물건의 퀄리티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냥 학생들이 쉽게 살 수 있도록 저렴한 물건들을 다 갖다 놨네요. 제가 라인에 있는 곰이라고. 이거 봐봐, 아빠 말이 맞잖아. 라인
한국 거네.
엄청 크지?
어.
가격이 궁금해지는데요. 요게 18.7불.
되게 예쁘다.
진주야, 아웃 같은 거 필요하지 않아? 이 긴 베개?
있어. 있어.
중고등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샵입니다. 여학생들이요. 여기 다이소도 있는데 다이소에 있는 물건들보다 조금씩 더 안 좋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아빠.
왜?
이거 근데 뭐야? 책이구나.
이거? 뭐 아이패드 케이스.
아. 아니, 무슨 아이패드 케이스가 뒤 옛날 사진이 있어.
왜? 저거 보고 옛날 사진인지도 알아?
어.
그거 필요해?
아니, 마스킹 테이프인 것 같아, 봐봐.
마스킹 테이프?
응.
필요하면 사세요.
나 이걸로 살래.
아, 핸드폰 주고.
뭐라고 말해?
벙글로이 그러면 돼.
글로.
អរគុណ
아꾼짜랑. <laughs>
뭐야, 여기도 팝이 팔아.
뭘?
팝이.
팝잇! 와, 요즘에 한국에서만 유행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유명하나 봐.
되게 유명. 이거 중국 거야. 저런 거 잘못하면 손에 병나. 진짜야.
<laughs> 그래?
어.
팝잇 잘못하다가 손에 병난데?
응. 말랑이잖아. 내가 산 거 조그만한 거 있잖아. 삼각대 말고. 그거 열어봤는데 이상한 서비스 같은 게 있어.
그래?
아빠 빨리 가서 해보고 싶다.
방금 삼각대 좀 가볍고 별론데 캄보디아에서 구할 수 있는 게 좋은 게 없어서 그러니까 그냥 쓰세요, 우선은.
나는 삼각대 산 거보다 아까 그 마스킹 테이프 산 게 더 기분 좋아.
그래?
응. 아니, 거기에 벤치도 같이 나왔어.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워.
이날 너무 조금 산 것 같아서 다음날 또 갔어요. 그 가게에 삼각대 있었어요. 직원들이 없다고 했는데.
나는 조그만 걸로 만족해.
10달러어치 쇼핑한 진주.
선물 박스, 마스킹 테이프, 스티커, 헤어밴드를 샀어요.
예, 그리고 아빠 벽걸이.